불과 2년, 3년 전만 해도 고래들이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있다는 것은 시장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고래들이 비트코인을 매수한다고 하면 당연한 말이 되어버렸죠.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개인들은 비트코인을 멀리하고 세력들과 고래들, 기관, 기업들은 비트코인에만 집중하고 있죠. 결국 시장은 큰 손들이 지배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연준의 FOMC 회의 이후 내년 기대감에 부풀었던 금리 인하가 축소되면서 최근 실망 매물들이 쏟아지고 사람들은 위기의식을 느끼며 더 떨어지기 전에 매도하고 저점을 노리려는 분위기, 또한 새로운 신규 유저들까지 지금이 위기인가 아니면 기회인가 갈팡질팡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하락하자 코인 시장에 거품이 빠지고 있다, 폭락할 것이다, 이런 말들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크립토퀀트의 주기영 대표가 비트코인은 아직 버블 단계가 아니다. on-chain 지표를 보면 매주 70억 달러 이상의 자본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유입되고 있다. 이는 분명한 강세장 한가운데 있다. 단기적인 조정은 일어날 수 있지만 과거의 시장처럼 마이너스 30% 이렇게 대폭락하는 사태는 가능성이 현저하게 낮다. 만약 마이너스 30% 이상 빠지는 이런 대폭락 사태가 일어난다면 이것은 역시 단기적인 조정에 그칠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조정 이후에는 반대로 30% 이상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불장의 정점은 아직 멀었다. 약세장이 시작될 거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on-chain 데이터를 보지 않고 있는 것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가격 하락을 단기적인 조정으로 볼 수 있는 이유는 정말 수도 없이 많을 겁니다. 최근 두 달 동안 거래소의 비트코인 보유량이 202억 달러가 감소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을 장기적으로 들고 가겠다는 사람들이 폭발적으로 늘고 있다는 것이며 시장의 분위기는 여전히 뜨겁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지금의 상황을 정리해 보면요. 비트코인이 10만 달러를 돌파하면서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한 사람들의 매도세와 새로운 신규 유저들의 매수세가 서로 팽팽한 경쟁을 하다가 연준 의장 파월이 주둥이를 나불나불거리면서 단기적으로 매도세가 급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는요, 시간이 지나면 이 매도세는 줄어들 수밖에 없고 새로운 신규 유저들의 증가폭을 봤을 때 이번 조정을 위기가 아닌 기회로 생각하셔야 할 겁니다. 특히나 암호화폐를 보유 중이신 분들은 위기의식을 느낄 수도 있겠지만 새롭게 시장으로 진출하려는 신규 유저분들께서는 내년 불장에 대비해 저점을 잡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시장이 전체적으로 약세를 보이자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 가장 큰 수혜를 본 리플 XRP의 가격도 많이 하락했습니다. 상승한 것을 생각해 본다면 그리 많이 하락한 것도 아니지만 여러분들 불안불안해 하시죠. 최근 리플은 미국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하면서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9월 리플은 일본에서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 준비 중이라고 했죠. 리플은 미국 규제 당국의 승인을 받은 후 일본 엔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하겠다. 자, 여러분들 감이 좀 오시나요? 이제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실제로 미국 규제 당국의 승인을 받았죠. 일본에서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출시는요, 이제 시간 문제일 겁니다. 그리고 올해 10월 일본 주요 은행들이 XRP를 도입 추진 중이며 리플사는 대규모 업데이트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리플은 사무라이 코인이다, 일본 코인이다, 이 정도의 말이 나올 정도로 일본의 리플 사랑은요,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그 이유가 일본 최대 기업 SBI 홀딩스가 리플과 초기 파트너이기 때문이죠. 이미 리플은 50개가 넘는 일본 은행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특히 SBI 홀딩스 회장은요, 2025년까지 일본의 모든 은행들이 리플 XRP를 채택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요, 일본 엔화 기반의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되겠죠. 일본이 특히 리플을 좋아하는 이유는 그들의 문화적, 정치적인 성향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 현금을 들고 다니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라고 봅니다. 대부분 카드를 사용하시죠. 심지어 카드도 들고 다닐 필요도 없습니다. 아니죠. 저는 지갑 자체를 들고 다닐 필요도 없습니다. 신분증이며 카드며 모든 것들이 스마트폰으로 다 되죠. 그런데 일본은 정말 특이하게 아직까지 아시아에서 가장 많은 현금 결제를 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90%의 사람들이 지불수단으로 아직까지 현금을 선호하고 있는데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경제를 가진 나라가 아직까지 현금을 사용한다는 건 조금 의아하죠. 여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은행을 믿지 못하겠다. 또한 카드를 쓰게 되면 나의 정보가 기록된다. 이게 일본 사람들은 싫은 거죠. 디지털 결제를 하게 되면요, 자신의 정보가 유출돼서 평생 모아놓은 돈을 다 잃어버릴까봐 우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일본 사람들의 우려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바로 암호화폐, 그것도 리플 XRP라는 거죠.
리플은 거래할 때 익명성을 가집니다. 모든 거래는 기록이 되지만 누군지는 알 수가 없죠. 익명성이 보장됩니다. XRP로 결제를 하는 것은요, 현금을 쓰는 것과 다를 게 없다는 것이죠. 이로 인해 디지털 결제 분야에서의 리플은 일본에서 가장 이상적인 대안 중 하나가 되었으며 일본은 리플을 최대한 활용하고 있습니다. 2025년 리플 XRP 정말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의 소송 종결, XRP 현물 ETF의 출시, 일본 은행들이 XRP를 거래해서 활용하게 될 것이고 미국 금융기관 역시 XRP를 채택하고 XRP의 유동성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될 것이며 가격은 천문학적으로 날아갈 수가 있겠죠. 지금의 가격 하락을 위기로 생각할지 기회로 받아들일지는 본인의 선택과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결정을 하시기 전에 잊지 말아야 할 겁니다. 지금도 XRP는 저평가되어 있으며 2025년 그리고 그 이후에도 XRP의 가치는 폭발적으로 상승하게 될 겁니다. 언제나 그래왔듯 최고의 위기는 최대의 기회였다는 걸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조금 더 디테일한 투자 전략이나 트레이딩 기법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저희 소통방에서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밈코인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이건 꼭 이벤트 할 때 받아 놓으세요. 최근 밈코인도 가격이 많이 하락했죠. 내년 밈코인들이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저점을 잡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겠죠. 그냥 이 airdrop 하는 밈코인들은요, 그냥 다 받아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밈코인은 한번 상승하면요, 정말 어마무시하게 상승하기 때문에 적은 물량만으로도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공짜로 받아놓은 airdrop 물량만 가지고도 엄청난 수익을 낼 수도 있죠. 010-5882-7828 번호로 문자 메시지로 숫자 5 이렇게 보내주시면 개인 지갑 주소나 거래소 주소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 부쩍 늘어서 보유 중인 airdrop 물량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무한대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문자 먼저 보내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나는 자본금이 너무 적다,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을 내야 한다, 이러신 분들은요, 내년 대불장이 오기 전에 빠르게 시드를 늘려놓아야 할 겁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이렇게 링크가 있습니다. 여기를 한번 딱 클릭하시면 저희 사이트가 나오는데, 여기에 성함과 연락처를 입력해 주시고 신청 버튼을 눌러주시면 시장 흐름에 맞는 코인, 단기적으로 나의 자산을 빠르게 극대화할 수 있는 투자 전략, 포지션 공유를 스마트폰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역시 당연히 무료입니다. 저희가 유튜브 성장을 위해서 구독자님들에게 서비스를 하고 있는 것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간절하게 기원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